이 일을 계속해야 할까 아니면 그만둘까? 타로가 당신의 선택에 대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. 마음에 드는 카드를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왼쪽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왼쪽 첫 번째 카드는 교황 카드로 전통과 규범, 그리고 안정과 지혜를 상징하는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여러분에게 안정감과 의미를 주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만약 이 일이 여러분의 가치관과 잘 맞고 꾸준히 배움과 성장을 느낄 수 있다면 계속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교황은 또한 멘토나 스승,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의 중요성을 강조해요. 주변의 경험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그 지혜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반면 만약 이 일이 여러분의 내면과 맞지 않고 억지로 끌려가는 느낌이라면 잠시 멈추고 재정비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교황 카드는 무작정 그만두기보다는 신중한 판단과 계획을 권합니다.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자신의 목표와 가치에 부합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. 결국 이 일은 여러분의 성장과 안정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자신의 내면과 주변의 조언을 균형 있게 고려하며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응원합니다. 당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건 결국 당신의 마음입니다. 이번 리딩이 작은 힌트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길에 언제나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